에스엠님, 네, 에스엠님 아까 상하에 계신다고 했는데 어, 재택근무 오래 하니까 고양이들이 말이 너무 많아졌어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놀아달라는 건지, 실제로 놀아드리면 시큰둥하고 배고프다는 건지, 먹는 건 언제나 환영하긴 하더라고요. 같이 자고 싶은데 누울 자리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건지. 첫째가 좀 까다롭긴 해요. 고양이 요구사항 슬기롭게 알아듣는 법 꿀팁 있을까요? 일단 재택근무를 오래 하셔서 고양이들이 말이 많아졌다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좀 보호자님이 재택근무를 하면 또 말을 많이 해줘요. 이 문제가. <laughs> 어, 왜? 어, 뭐 깎아줄까? 아니면 캔 줄까? 뭐 추루? 뭐 이러다 보면 이게 이제 티키타카가 되는 거죠. 틱톡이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뭔가 계속 야옹 야옹 하는 거예요. 보통 고양이들이 야옹할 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하나는 내가 여기 있어 라고 해서 존재를 알리기 위한 울음이 있죠. 그 고양이들끼리 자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울었는데 뭔가 리액션, 관심 유발, 날 쳐다봐줘, 쓰다듬어줘, 만져줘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뭔가 뭐 간식을 준다던가. 그러니까 에스엠님이 말을 많이 할 거예요. 아마 무의식적으로. <laughs> 보호자가 말을 안 해야 돼. 리액션 그냥 무시하고 투명 고양이 교육이라고 하는데 아예 없는 셈 치고, 그리고 조용할 때 보상을 하는 거죠. 음, 맞아요. 못 들은 척하면 이제 툭툭 친다. 이게 툭툭 치는 거를 이제 nudge라고 해요. nudging한다, 툭툭 찌른다 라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관심을 보여달라는 거죠. 나한테 관심을 보여줘. 그래서 관심 주면은 또 옆에 와서 또 스킨십하고. 이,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리액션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소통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뭐 보호자의 반응을 되게 어떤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무시할 거면 완전 무시해야 된다. 눈도 쳐다보면 안 되고, 보통 이렇게 눈 이렇게 보다가 눈, 눈알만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눈알만 이렇게 <laughs> 어 나는 반응을 안 했는데, 근데 눈을 딱 마주치면 그것도 반응한 거예요. 그것도 이제 보상 준 거죠. 음. 세컨드 옥토버님, 이 일이 못 들은 척 하니까 두 시간 가까이 운다라고 하는 게 소거 폭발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는데 이게 이제 단계적으로 낮아질 거고요. 이게 만약 개선이 안 된다. 저는 고양이가 너무 우는 것 때문에 삼 개월 동안 보호자님이 잠을 못 주무신 보호자들도 있어요. 아예 잠을 못 자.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잠을 못 자니까 병원에 오신 거죠. 과도한 울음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정말 이제 약물적인 처방이 필요하죠. 약 처방 받고 많이 좋아지는 경우. 그러니까 뭐 행동학적으로 교정을 한다라는 게 많은 보호자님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크게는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비공격성, 그러니까 공격성과 상관없는 문제 행동이 하나가 있고, 하나는 공격성과 상관 있는 문제 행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공격성과 상관없는 대표적인 문제 행동은 이제 배뇨 실수하는 거.
그 다음에 과도하게 우는 거. 이게 이제 대표적인 문제행동으로 인해서 병원에 오는 경우고, 공격성과 관련돼서 대표적인 거는 놀이 공격성. 놀다가 무는 애들. 보호자를 장난감으로 생각하고 사냥감으로 생각해서 발목을 물거나 손을 물거나. 근데 이걸 이제 제공했던 거는 보호자님이 이제 신체 부위를 물어도 된다라고 어렸을 때 인식을 시킨 거죠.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공격성과 상관없는 문제 행동이라고 하더라도 울음의 원인은 되게 다양해요. 관심을 유발하는 울음도 있고, 아니면 놀이가 부족해서 우는 애들도 있고, 정말 불안해서 우는 애들도 있고, 되게 다양합니다. 다채롭습니다.